지금이야 어느 정도 코로나의 종식 선언이 이루어지면서 해외여행을 가는 사람, 또 한국으로 여행 오는 외국인들이 점차 증가하고 있지만 불과 몇 달 전까지만 하더라도 과연 언제쯤 일상을 되찾을 수 있을까 하는 답답함에 살아왔습니다. 특히 외국인들은 그동안 한국을 몰랐지만 팬데믹 상황 속에서 한국 콘텐츠의 눈부신 성장으로 전 세계 사람들이 한국을 알게 되고 그러면서 한국 여행을 오고 싶다는 외국인들이 많이 증가했습니다. 실제로 팬데믹 상황이 이어지는 지난 3년 동안 한류는 눈부실 정도로 급성장했고 세계인들 사이에서 한국의 인기 역시 덩달아 상승했습니다. 하지만 상황이 상황인지라 지금껏 여행하는 게 불가능했고 그래서 사람들은 어쩔 수 없이 유튜브, 넷플릭스 같은 작은 모니터 화면으로 한국을 대신 여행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한 유명 유튜버가 찍어 올린 한국의 영상은 그야말로 대박이었습니다. 심지어 팬데믹 상황이 지난 지금까지도 해당 영상의 조회수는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고 그로 인해 우리는 한국의 인기에 대해 다시 한번 실감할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해당 유튜버는 누구인지 어떤 영상을 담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유튜버는 무려 200만 명의 구독자를 보유한 에릭 코노버입니다. 그는 뉴욕에 거주하고 있는 1989년생의 30대 남성으로 부동산 중개 및 영화 제작을 통해 막대한 재산을 불렸다고 알려졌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벌어들인 수입으로 화려한 명품 쇼핑과 해외여행을 하는 콘텐츠로 현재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물론 일반인의 입장에서 그의 사치스러운 생활에 이질감이 들 수는 있지만 팬데믹 상황 당시 그가 찍어 올린 10분 남짓의 영상은 해외여행, 그 중에서도 한국 여행을 갈망하는 외국인들의 니즈를 정확히 충족할 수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해외의 수많은 사람들이 그를 통해서 일반적으로 할 수 없는 화려한 해외여행, 심지어 여행을 갈 수 없는 상황이었기에 간접적으로나마 해외여행을 경험하고 그로부터 만족감을 얻는 것이죠. 그리고 지난 2019년 말경 에릭 코노버는 한국과 관련한 영상 하나를 찍어 올렸습니다. 48시간 동안 2천만 원을 쓰는 럭셔리 서울 투어 라는 제목으로 12분짜리 영상을 올렸고 현재 조회수는 200만 회가 넘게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물론 영상의 일부는 협찬을 받기도 했지만 해당 영상으로 인해 에릭 코노버뿐만 아니라 한국을 선진국이라고 인식하지 못했던 수많은 외국인들은 그야말로 충격받았고 또 한국에 대해 이미 알고 있던 사람들은 한국의 변한 모습에 또 다른 의미로 충격받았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한국은 그저 아시아의 작은 국가 중 하나로 인식하던 외국인들에게는 영상을 통해 전해지는 한국의 수도 서울은 자신들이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훨씬 발전한 도시였기 때문이죠. 실제로 한 해외 네티즌의 경우에는 해당 영상을 보고 한국이 뉴욕만큼 발전된 도시인 줄 전혀 몰랐습니다 라는 반응을 보이기도 했을 정도입니다.
그리고 에릭 코노버 역시 자신이 생각한 것 이상으로 화려하고 또 발전된 한국을 경험하면서 다양한 반응을 보여주었는데요. 가장 먼저 완벽한 시설의 한국 항공기와 또 세계 최고라 불리는 인천공항에서의 첫 한국 이미지는 그들에게 있어 한국에 대한 인상을 완전히 바꾸어주고 나아가 환상까지 심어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또한 에릭 코노버는 일반적인 5성급 럭셔리 호텔이 아닌 한국만의 전통 한옥 호텔을 경험하면서 자신이 지금까지 묵었던 전 세계 수많은 럭셔리 호텔보다 더욱 인상 깊었다고 언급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런 화려함과 동시에 남대문 시장과 같은 한국의 오랜 전통이 함께 어우러진 모습을 보고 에릭 코노버 역시 한국만의 색다른 모습으로 다가왔다고 합니다. 특히 남대문 시장을 지나 명동으로 향하자 한국을 여행한 모든 외국인들이 입을 모아 극찬하는 길거리 음식에 에릭 코노버 역시도 까무라칠 수밖에 없었습니다. 길게 늘어선 수십 가지의 길거리 음식은 국적을 불문하고 수많은 사람들의 발걸음을 멈추게 할 수밖에 없는 모습이었던 것이죠. 이외에도 외국인들에게는 일명 카페의 나라라고 불릴 정도로 저마다 개성을 살린 여러 카페가 존재하는 한국의 모습에도 감탄했는데요. 특히 라쿤, 애견 카페처럼 동물과 함께할 수 있는 한국만의 카페에서 신선하고 아주 놀라웠다고 합니다. 이 밖에도 에릭 코노버는 한국에서 다양한 감정을 느꼈고 끝에는 48시간이라는 다소 짧은 시간이라 아쉬움을 뒤로하고 귀국행 비행기에 오른 모습으로 영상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해당 영상을 본 외국인들은 한국 여행을 하고 싶어하고 또 자신들이 그동안 몰랐던 한국의 색다른 모습에 환호했습니다. 실제로 한 해외 네티즌의 경우에는 최근 영상을 보고 이제는 한국 여행을 마음껏 즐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당신처럼 럭셔리 호텔이 아닌 한국의 전통 한옥을 즐길 수 있는 숙박업소를 찾아볼 것입니다. 또 반드시 한복을 입어볼 것입니다. 라는 반응을 보였는데요. 이 밖에도 수많은 해외 네티즌들이 해당 영상에 감탄하고 감동받았다는 반응을 보였는데 지금부터 더 많은 해외 네티즌들의 반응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남자는 가장 비싼 서울 여행을 하겠다고 말했지만 사실은 가장 저렴한 여행이 아니었나 싶어요. 한국에서 진정으로 비싼 여행을 하고 싶으면 남대문이 아닌 강남을 갔어야 합니다. 서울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도시 중 하나입니다. 이미 2년 정도 한국에서 거주한 경험이 있고 그때 당시가 저에게는 상당히 좋은 추억입니다. 그리고 저는 다시 한번 그곳에서 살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정말 놀라운 곳이거든요. 항상 느끼는 거지만 외국인들은 명동이나 남대문 시장 같은 한국을 느끼기 위해 많이들 찾는데 진짜 한국의 젊은 감성을 느끼기 위해서는 개인적으로 강남이나 홍대를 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당신의 여행이 조금 아쉬움으로 남습니다. 저는 평소 호주를 정말 좋아합니다. 그리고 한국은 호주 다음으로 좋아하는 나라입니다. 한국은 음식뿐만 아니라 그들의 모든 문화를 좋아하고 또 존경합니다.
한국에서 대학을 다니기 위해 서울로 이사를 결정했고 저는 매우 긴장한 상태로 몇 달은 지냈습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 적응이 된 후 서울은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도시였고 또 서울에서 살 수 있는 내 현실을 그저 행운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진심으로 한국을 사랑합니다. 한국인들은 모두 내게 친절하고 매너도 좋습니다. 만약 내가 이틀 동안 서울에서 2천만 원을 쓸 수 있다면 난 명동이 아닌 한국인들이 주로 찾는 압구정에서의 이틀의 모든 돈을 쏟아 부었을 거야. 2년 전 한국에서 유학을 한 적이 있는데 그때 정말 좋은 기억으로 남았어. 그곳에서 난 다시 한번 공부를 할 생각이 있고 또 누군가가 내게 한국 여행은 어땠는지, 한국에서 공부하는 건 어떤지 묻는다면 난 무조건 추천할 거야. 그 정도로 한국은 내게 있어 좋은 기억이거든. 이틀에 2천만 원을 쓸 수 있다는 점에 난 첫 번째로 놀랐고 두 번째는 한국 서울의 모습에 놀랐어. 8년 전쯤 한국에 일주일 정도 출장을 다녀온 적이 있는데 그때와 지금의 모습 완전히 다른 것 같아. 심하게 과장하자면 둘은 아예 다른 나라라고 해도 믿을 정도야. 한국을 즐기는 방법은 굉장히 다양합니다. 그리고 난 당신의 영상에서 한옥 호텔이 가장 인상 깊었습니다. 저도 언젠가 한국을 방문하게 된다면 당신과 비슷한 코스를 여행할 것입니다. 명동의 먹거리는 정말 다양하다. 그 중에서도 떡볶이나 닭꼬치는 맛있어 보인다. 하지만 내가 알기로 최근 명동보다는 건대의 길거리 먹거리가 굉장히 큰 인기라고 한다. 과연 얼마나 맛있을까? 명랑핫도그를 먹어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삭 토스트도 말입니다. 한국에 가서 거창한 한식을 먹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 좋은 경험일 수 있지만 난 한국의 로컬 푸드를 꼭 한번 먹어보고 싶어요. 저도 당신과 마찬가지입니다. 한국에서 저 같은 일반 시민들이 즐겨 먹는 음식을 저 또한 경험해보고 싶어요. 절대 후회하지 않을 것입니다. 저도 먹어본 적이 있습니다. 심지어 길거리 포장마차에서 판매하는 길거리 토스트도 정말 정말 맛있었습니다. 한국은 여러 번 여행해야 합니다. 한 번은 음식을 먹기 위해, 또 한 번은 쇼핑을 하기 위해, 그리고 등산을 하기 위해 한국을 방문하는 것 역시 저는 적극적으로 추천하고 싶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칠 텐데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